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역대급 한국게임 기대작 붉은 사막이 이천이십오 년 출시를 확정지었습니다. 펄어비스가 그동안 만들던 엠엠오알피지가 아니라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라는 완전히 다른 장르로 새롭게 도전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줄곧 응원은 하면서도 솔직히 계속 긴가민가 했는데 직접 해보니까 이건 한국 게임은 말할 것도 없고 그동안 해외 triple A 게임에서도 잘 볼 수 없었던 남다른 특징이 엿보이면서 신선한 충격을 주더라고요. 묵직한 존재감으로 출시를 준비하고 있는 붉은 사막. 지금까지 공개된 플레이 영상, 게임 정보에 더해 제 개인적인 체험 후기까지 종합해서 정리해봤습니다. 당장 진행시켜볼게요. 붉은 사막은 광활한 파이벨 대륙에서 펼쳐지는 주인공 클리프의 모험 이야기입니다. 클리프가 소속된 회색갈기 용병단은 숙적 검은 곰의 습격을 받아 위기에 처하고 큰 부상을 입은 채 거센 강물로 던져진 클리프는 정신이 들자마자 동료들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게임을 진행하면서 클리프가 찾게 될 동료들은 탈출 노예, 아이를 잃은 엄마, 차별받는 이종족 등 저마다의 사연을 갖고 회색 갈기단으로 모여들었는데요. 붉은 사막은 싱글플레이 게임이지만 이런 다양한 캐릭터들이 모여 힘을 합치고 역경과 시련을 이겨나가는 스토리가 될 거라고 합니다. 그동안 공개된 트레일러에서 오크족 캐릭터랑 또 다른 여캐 한 명으로 플레이하는 장면이 스쳐 지나갔거든요. 이런 거 보면 약간 갓 오브 워처럼 중간중간 다른 캐릭터로 플레이하는 구간을 통해 이 세계 속 이야기를 더욱 깊이 있게 다각도로 들여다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요. 한편 붉은 사막 최초 공개 트레일러 때 주인공의 과거를 보여주는 장면도 있었는데 북부 출신인 클리프가 회색 갈기단에 들어온 사연, 또 검은 곰 무리는 뭐 때문에 클리프를 노렸던 건지 개인사로부터 출발해서 종족 간의 관계와 갈등까지 얽히고 설킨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가는 장대한 여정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G스타에서 게임을 직접 플레이해보면서 기대 이상으로 충격을 받은 게 이 액션인데요. 일단 조작법부터가 남다른 구석이 있거든요. 플스 패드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알 원, 알 투가 약공, 강공이고 엘 투가 가드, 네모 점프, 세모 발차기, X 달리기, 동그라미가 회피인데 여기서 알 원이랑 알 투를 같이 누르면 일종의 차지 어택, 세모 플러스 동그라미는 레슬링 기술로 화제가 된 잡기 공격, 네모 플러스 X를 누르면 일종의 대시 어택처럼 앞쪽으로 빠르게 끊어치는 공격이 나가는 식으로 버튼 조합을 통해 아주 다양한 액션이 발동되고요. 이런 게 또 하나하나 콤보로 파생이 된다는 점, 예를 들어 약공을 한두 대 때리고 네모를 누르면 가까이 붙은 적을 밟고 공중으로 뜨는데 그 다음에 강공으로 멋지게 찍어 내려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아까 말한 알 원 플러스 알 투 차지 어택이나 네모 플러스 X 대시 어택도 그냥 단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약공이나 강공 추가 command를 입력하면 각각 특수한 모션의 액션으로 연계가 되는 거죠. 근접 공격뿐만 아니라 활도 얼마든지 쓸 수 있는데 약간 젤다의 전설 내지는 레드데드 리뎀션 필로다가 슬로우 모션 들어가는 일종의 집중 모드도 아주 쏠쏠하고요. 여기에 방어는 가드 카운터, 패링, 회피를 상황에 맞게 섞어 쓰면서 적들의 유형, 패턴에 따라 공략하는 자유도가 인상 깊었습니다.
그동안 수도 없이 많은 triple A 액션 게임을 해봤지만 붉은사막 전투는 식상하지 않고 특별하게 느껴졌는데요. 일단 시각적으로 속도감 있으면서도 부드러운 움직임에 주변 환경, 사물과의 현실적인 상호작용이라든가 화려한 파티클 이펙트가 빵빵 터지면서 눈이 즐겁고요. 박진감 넘치는 배경음, 그리고 효과음도 타격감을 더하면서 텐션 떨어질 틈 없이 쫄깃하게 달릴 수 있었거든요. 살짝 걸리는 점은 타겟 고정이 안 된다는 건데, 이게 가드를 올리면 근처의 적쪽을 바라보면서 일시적으로 공격 방향을 잡아주긴 하지만 한번 타겟을 고정하면 반영구적으로 카메라가 어깨 너머 시점으로 계속 따라오는, 대표적으로 소울라이크 같은 방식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직접 우스틱을 돌려가면서 카메라 각도를 잡아줄 일이 많아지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전투 템포도 빠른 편이고 안 그래도 command 입력할 게 많아서 열 손가락이 부족할 지경인데 그 와중에 카메라까지 챙기기가 좀 부담스러운 감은 있더라고요. 액션 게임의 꽃은 뭐니뭐니 해도 보스전이죠. 저는 리드 데빌, 여왕 돌맹개, 헥세마리 세 보스를 깨봤는데 저마다 독특한 움직임과 공격 패턴은 물론이고 일종의 기믹 요소까지 다채롭게 들어있어서 공략하는 재미가 아주 쏠쏠했습니다. 일단 리드 데빌은 엄청 날쌔게 움직이는데 이때 검으로 빛을 반사하는 일종의 태양권 기술을 쓰면 그 자리에 잠시 세워놓고 팰 수 있다는 깨알팁이 있고요. 좀 더 때리다 보면 얘가 갑자기 사라지기도 하는데 그럴 땐 주변에 있는 허수아비를 다 박살내야 요놈이 다시 나타나서 때릴 수 있게 되더라고요. 허수아비는 또 일반 공격은 안 먹히고 차지 어택이나 불화살 같은 폭발성 공격으로만 제거할 수 있는데 이렇게 순간순간 문제 해결 과정이 흥미로웠습니다. 더 특이한 케이스로는 여왕 돌맹개가 있는데 얘는 아예 완다와 거상이나 드래곤즈 도그마처럼 몸체로 올라타서 약점 부위를 하나씩 부수면 몸에서 증기를 내뿜으면서 클리프를 하늘 높이 날려버리는데 그럼 또 날개를 펼쳐서 다음 약점 부위 근처로 착지하고 이렇게 몇 번 반복하다가 마지막엔 거미줄 아이템을 써서 스파이더맨처럼 스윙을 한 다음 이번엔 다시 프로레슬러 빙의해서 스플래시라고 하나요? 내려 찍는 기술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지금 말로 하면서도 내가 뭘 본 거지 싶은데 그만큼 command 입력도 엄청 복잡해서 손에 익을 때까지 몇 번씩 반복해야 되는 거죠. 그래도 성공했을 때 짜릿한 맛은 확실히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이도가 크게 어렵진 않았던 게 조작법이 충분히 적응되지 않은 상태로도 보스 셋 잡으면서 한 서너 번밖에 안 죽었거든요. 물론 어디까지나 시연용 빌드로 회복 아이템을 만땅으로 채워줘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아무튼 소울라이크처럼 진입장벽이 높은 게임은 아니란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펄어비스가 한 해외 미디어와의 인터뷰에서 본 게임엔 이런 보스전이 이십에서 사십 개가량 있을 거라고 대답했다고 하는데 이십이랑 사십은 차이가 너무 커서 뭐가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최대한 많이 나와서 분량면에서도 진득하게 즐길 수 있길 바라봅니다.
붉은 사막의 무대가 될 오픈 월드는 다양한 기후대의 지역으로 분열된 파이웰 대륙입니다. 북부의 얼어붙은 설원, 남부의 풍요로운 대지, 그리고 제목 그대로 붉은 사막 지역까지 여러 지역에 걸쳐 다양한 종족들이 어우러져 살고 있고요. 넓은 세계를 마음껏 누빌 이동수단도 빠져선 안 되겠죠. 일단 중세 판타지답게 말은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는데 이 말이 또 보통이 아닌 게 박치기나 드리프트 같은 남다른 움직임을 선보이며 전투에서도 활약하는 모습이 트레일러를 통해 포착됐습니다. 이어서 뛰는 말 위에는 나는 용이 있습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실제로 용을 타고 하늘을 날면서 공중전을 벌이는 모습을 보니까 뭔가 드래곤 길들이기 보는 느낌도 들면서 이게 된다고? 하는 충격을 받았고요. 이것만으로도 이 게임의 오픈 월드 스케일이 어느 정도인지 대략 짐작이 가는 대목이죠. 근데 어떻게 보면 드래곤보다 더 신박한 거 하나가 하늘 높이 떠있는 섬에서 아래로 다이빙을 하더니 검은 날개를 펼치고 활공하는 이 장면. 누가 봐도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 돋는 이 연출은 놀랍다 못해 헛웃음이 나올 지경이었는데 실제로 주변에 하늘섬 비스무리한 게 많이 보이고 험준한 산맥과 깎아지른 절벽도 눈에 들어오는 것이 이 창공을 가르며 굽어보게 될 경치 빨리 보고 싶네요. 이 오픈 월드 속에는 어떤 이야기가 채워져 있을지 살짝 엿볼 수 있는 사례 가져와 봤습니다. 마을을 서성이다 거리에서 한 기사와 싸움이 붙는 클리프. 이 기사를 가볍게 제압하고 나자 마을 경비대장이 다가와 붉은 연기를 뿌리고 다니는 도적단을 처리해달라고 의뢰합니다. 이를 수락하고 조사에 나선 클리프는 마을 외곽에서 크게 불이 난 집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근처에 있는 물도자기를 던져서 불을 끄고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을 구한 뒤 얘기를 들어보니 이 방화도 경비대장이 말한 도적단의 소행임을 알게 되고 치유사 한 명이 도망치다가 실종됐단 말을 듣습니다. 그를 찾아달라는 부탁도 수락하고 마을 밖을 찾다가 고블린들의 작은 캠프에 잡혀있는 치유사를 발견하는데 고블린을 쓸어버리고 붙잡힌 그를 풀어주고 나자 그는 클리프를 한 장소로 데려가 샤카투라는 고블린 상인을 만나게 하죠. 샤카투는 자신이 속한 조직을 스플릿혼이라는 놈이 장악해서 도적단으로 흑화시켜버렸다며 클리프가 그를 물리쳐준다면 조직의 정보망과 유통망을 활용해 회색 갈기단 동료들을 찾는데 도움을 주겠다는 제안을 합니다. 결국 스플릿혼이 있는 도적단의 본거지로 쳐들어간 클리프는 지금까지의 퀘스트들이 전부 연결돼 있다는 걸 알게 되는데 이들이 바로 마을 경비대장이 말했던 악당들, 붉은 연기 도적단이었던 거죠. 그렇게 마구잡이로 덤벼드는 고블린 떼에 이어 그들의 두목 스플릿혼까지 혼자 처치하고 나면 마을의 고충을 해결하고 샤카투의 지원도 받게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일차원적인 퀘스트의 반복이 아니라 한 퀘스트랑 다른 퀘스트가 겹쳤다 풀어졌다 짜임새 있게 진행되는 흐름은 좋아 보이더라고요.
붉은 사막의 세계를 돌아다니다 보면 한 번씩 이렇게 생긴 어비스 아티팩트를 발견하게 되는데, 이걸 활성화하면 벽에 신비로운 포탈이 생기면서 다른 차원의 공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곳은 심연이라고 하는 또 다른 탐험의 무대로, 예컨대 게임 초반 클리프는 이렇게 들어간 심연에서 자신을 섭리의 도서관의 사서라고 소개하는 연금술사를 만나죠. 그는 누군가 세상에 거대한 혼돈을 불러오려고 한다며 클리프에게 이를 막아줄 것을 당부하는데, 앞서 나온 활공 능력도 바로 여기서 배우게 되고요. 이후로도 심연은 이렇게 새로운 지식과 스킬을 얻는 시험의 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펄어비스는 개발 초기부터 마을에서 즐길 수 있는 깨알 같은 생활 컨텐츠에도 많은 공을 들이고 있다고 강조했는데요. 그동안 새로운 트레일러가 뜰 때마다 레드데드 리뎀션 돋는 낚시 장면이라든가 마차를 뺏어 타는 장면 등등 아주 꾸준히 신박한 게 쏟아지면서 전세계 게임 팬들 가슴에 불을 지른 바 있습니다. 여기까지 붉은 사막 알아야 할 일곱 가지 정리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젤다, 어크, 레데리, 위쳐 등등 확실히 이것저것 많이 섞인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도 여기에 격투 게임 돋는 액션 커맨드 조합을 추가한 부분이 충분히 차별화가 되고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역시 관건은 스토리 짜임새랑 자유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애초에 고티 수상을 노려보겠다는 야심찬 포부를 밝히고 만든 게임이니까 계속 응원하면서 기다려봐야겠고요. 또 한 가지 문제는 이천십오 년 말 출시 예정이란 게 뭔가 좀 애매한 감은 있습니다. 더 게임 어워즈도 그렇고 대부분의 게임 시상식이 늦어도 십일월까지 출시된 게임들 중에서 수상 후보를 뽑으니까 연말 출시라는 게 좀 간당간당한 느낌이고요. 물론 게임을 꼭 상 받으려고 만드는 건 아니지만 기왕 작품성 있는 게임 각 잡고 만드는 거 뭐 하나라도 더 받으면 그만큼 의미가 있는 거니까. 그보다 이러다 또 내년으로 연기되는 건 아니겠죠? 제 주저리는 여기까지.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꼭꼭 구독, 좋아요 눌러서 다음 영상 만드는데 힘 실어주시기 바라며, 붉은 사막에 대한 여러분의 기대치는 어느 정도인지 마구마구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럼 노세요들!
This is our mission.